안녕하세요. 오늘은 맛있는 열무 김치를 담는 날이에요. 이 열무 생각하면은 이 열무 속에는 모든 영양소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아, 열무는 종합 비타민 그렇게 생각하고 드시면 아마 정확하실 거예요. 그리고 열무에 이렇게 무가 좀 달려있으면 같이 담아야 맛있어요. 그래서 차근차근 좀 껍질을 벗겨서 이렇게 먹기 좋은 크기로 이렇게 썰어 주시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끝은 좀 떼고 떼고 이렇게. 자, 이 열무는 이 킬로그램인데요. 이렇게 살랑살랑하니 잘 씻어 주셔야 돼요. 세 번은. 그래야만이 풋내가 안 나요. 이렇게 종이컵으로 한 컵 소금을 가지고 좀 절여주세요. 이제 양념을 해야 되는데 그동안에 한번 꼭 뒤집어 주셔야 돼요. 그래야 빨리 간해져요. 이렇게 양념을 이제 갈아줘야 돼요. 콩고추는 열 개, 미리 좀 이렇게 썰어놨어요. 그리고 밥. 밥은 보리밥과 쌀밥이 섞여 있어요. 반 그릇 조금 더 될란가. 믹서기에 갈기 좋게 물 한 컵을 넣어줘서 조금 불려줘야 돼요. 예, 불려야만이 이 밥이랑 고추가 잘 갈리거든요. 근데 금방 불려져요. 조금만 물만 닫으면은 잘 불리니까 살짝만 이렇게, 이렇게 불려주고, 여기에다가 이제 새우젓 뚝 떠서 세 수저 넣어주고, 얘는 까나리액젓이에요. 다섯 수저 넣어주고, 매실원액, 요즘에는 사과가 비싸니까요. 매실원액을 한 컵 넣어보세요. 그러면 김치가 훨씬 맛있어져요. 자, 이렇게 이제 불으라고 놔두고, 양파 하나도 이렇게 대충대충 썰어줘요. 그리고 청양고추 여덟 개. 이 고추가 많이 들어가면은 김치가 시원하니 맛있거든요. 저는 청양고추를 쓰는데 청양고추가 매워서 겁나다 싶으면 일반 파란 고추를 넣으세요. 마늘 한 열다섯 알하고 생강 오 그램하고, 양파 하나를 얇게 얇게 썰어줘서 이 통째로 좀 썰어서 넣어주세요. 이제 날씨가 뜨거워지니까 밭에 있는 쪽파가 시원찮아요. 그래도 좋은 것만 골라서 이렇게 한 줌하고, 시원찮은 대파도 좀 골라서 좀 넣어주고, 자, 이렇게 해서 이렇게 뚝뚝 썰어주면 돼요.
대파도 굵은 거는 절반 갈라서, 요즘에 밭에 있는 대파는 이제 꽃이 피어서 좀 뻐셔서 못 먹거든요. 그래도 좋은 것만 골라서 이렇게 올릴게요.
이 열무는 이십 분만 절여도 충분해요. 잘 절여진 것 같아요. 이 열무를 다시 씻어줄 때에는 물을 많이 잡지 말고요. 이렇게 조금만 잡으세요. 그래서 이 소금물만 흔들어준다 마음으로 이렇게 건져주세요. 그렇지 않으면은 멀거렁하니 맛있는 맛이 다 떨어져요. 물이 한 소끔 빠지고 나면 이제 김치를 담아야지. 썰어놓은 파랑 양파도 넣어주고 얘도 좀 툭툭 넣어주고 이렇게 툴툴툴 털어줘가면서 해야지 주물락주물락 하면 풋내가 나니까요. 살살 털어주면서 골고루 양념만 이제 묻혀주면 다 완성이에요. 자, 열무김치가 완성이 됐어요. 맛을 봐야죠. 김치 담으려고 남은 보리밥이랑 네. 보리밥하고 열무김치는 궁합이 딱 맞아요. 음. 열무가 보이면 꼭 이대로 한번 담아보세요. 주부들은 김치만 이렇게 맛있게 담아놔도 밥상이 걱정이 없잖아요. 좀 맛있게 됐어요. 또 간단하고 쉬운 반찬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